공자님은 마구간에 불이 난 것을 보고 사람은 상하지 않았나? 라고 물었다. 공자님이 말에 대해 묻지 않은 이유는 말을 귀중하게 생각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람을 제일 중하게 생각했기 때문이다. 흑인 노예를 죽여도 문제가 되지 않던 시절 미국 링컨 대통령은 노동은 자본에 우선하며 자본은 노동의 과실일 따름이다. 노동이 먼저 존재하지 않았다면 자본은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노동이 더 존중되어야 한다고 했다. 김수환 추기경은 박정희 대통령이 교회가 왜 노동 문제에 개입하느냐고 따져 묻자 물질은 공장에서 값있는 상품이 되어 나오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인간은 그곳에서 한갓 폐품이 되어 나옵니다라고 교황 비오 십일 세의 사십 주년을 인용해서 답했다. 그러나 개발 독재와 극인 그림자 속에서 발전의 길을 걸어온 한국에는 이러한 경구를 비웃는 일이 수십 년 반복되고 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어떤 공장에서 노동자의 손이 기계에 끼어 기계가 멈췄을 때 공장장이 급히 달려와 기계에는 이상이 없느냐고 물었다. 거금이 여권에 들여온 기계가 먼저 생각났기 때문이다. 구십오 년 삼풍백화점이 무너져 수백 명이 깔려 죽어가고 있을 때 사고를 알고도 먼저 빠져나간 이준 사장은 경찰에 출석해서 무너진다는 것은 손님들에게도 피해가 가지만 우리 재산도 망가지는 거야 라고 말했다. 이천구 년의 쌍용차 파업과 용산 참사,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삼성전자 노동자들의 백혈병 사망 사건, 그리고 지난해 제천의 화재 참사로 인한 수많은 인명피해의 원인은 거의 같다. 바로 자본을 귀하게 여기고 노동을 천하게 여기며 사람의 생명이나 안전보다는 이윤을 앞세운 대기업의 논리와 위세에 공권력이 쉽게 무너졌기 때문이다. 매년 천여 명이 산재로 사망하고 수백 명이 과로사로 사망해도 그 죽음의 행진이 계속되는 이유는 한국의 가장 힘있는 세력과 공권력이 사람을 앞순위에 놓지 않았기 때문이다.
한국을 방문했던 프란치스코 교황은 노동자를 소외시키는 비인간적인 경제 모델을 거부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오늘 가톨릭 인천교구가 운영하는 성모병원은 노조를 심하게 탄압했고 결국 이백오십 명의 조합원은 십 명만 남았고 노조 지부장인 간호사 이은주 씨는 사망했다. 죽음의 기업이라는 오명을 뒤집어쓴 현대제철 당진공장에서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산재로 숨진 사람은 삼십일 명이었고 그 대부분은 하청기업 노동자들이었다. 모기업인 현대의 어떤 경영자도 처벌되지 않았다. 일 명의 사망자가 발생할 경우 삼십여 건의 사고가 미리 일어난다고 하니 오늘 한국의 대기업에 축적된 거대한 부는 매년 수만 명, 수십만 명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 지불되어야 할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얻어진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사실 한국의 일터나 공공시설은 거의 사람보다는 말 위주로 설계되어 있다. 불은 언제 어디서나 날 수 있다. 간접 고용된 사람, 비정규직, 외국인 노동자, 그리고 하급 사무직은 불이 나면 가장 직접적인 피해자가 될 것이다. 고 이호덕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몸으로 일하겠다는 아이를 길러내지 못하는 한국 교육이 바뀌지 않는 한 사람의 목숨보다 돈을 중히 여기는 기업가, 정치가, 종교인, 관료들이 이 국가를 움직일 것이다. 그러나 마구간에 불이 날 경우 말보다 사람을 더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건축물을 짓지 못하게 하고 말만 구출하고 사람은 죽게 내버려둔 주인을 처벌하는 일은 지금 할 수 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사람이 먼저다라는 슬로건을 내걸었고 작년에는 노동존중 사회를 강조했다. 그런데 그것이 추상적 구호로 머물지 않으려면 결연한 정치적 실천과 이해 조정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노예 해방 선언을 했던 링컨은 목숨까지 잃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위험까지 각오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말하는 사람은 누구이고 노동을 존중받지 못하게 하는 법과 제도, 그 힘과 의식의 실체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의한 다음 국회와 힘을 합쳐 로드맵을 제시해야 한다는 이야기다.
이천십팔 년 사람이 먼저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정책, 법, 제도로 구현되었으면 좋겠다. 한국의 일터는 전쟁터이며 매일 수많은 전사자나 부상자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이다.